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2 문학 미래엔 4-3-2단원 흥보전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이 작품은 흥보가라는 판소리를 바탕으로 한 판소리계 소설이죠. 따라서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을 묻는 문제가 반드시 출제됩니다. 그리고 서사갈래에서 출제되는 문제 유형인 내용일치 유형, 흥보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 묻는 문제도 출제되고, 이 작품에서 가난자랑의 기능과 역할이 중요해요. 이 부분도 출제됩니다. 특히 서술형으로 자주 출제됐어요. 그리고 서술자의 개입, 편집자적 논평이라고도 하죠. 서술자의 개입에 대한 문제, 특히 서술자의 개입이 나타난 다른 작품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기출문제를 보면 이런 식으로 출제됐어요. 4번과 5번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 외에도 흥보전에 나타난 조선 후기의 사회상에 대해서 묻는 문제도 출제됩니다. 이 교과서에 수록된 흥보전은 우리가 아는 내용인 놀보가 흥보에게 못되게 굴고 흥보가 제비의 다리를 고쳐주고 뭐 이런 내용이 아니죠. 단순히 흥보가 너무 가난해서 매품팔이를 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기서 매품팔이란 관가에 가서 남의 매를 대신 맞아주고 삭슬 받던 일이에요. 쉽게 말해서 돈 받고 곤장 대신 맞아주는 거죠. 흥보가 매품팔이를 하려고 하니까 흥보 아내는 흥보를 걱정하는데 철없는 아들들은 그럼 돈 버니까 이거 사줘 저거 사줘 이러면서 흥보에게 불필요한 물건들을 요구하고 있죠. 이 부분에서 해학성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바로 윗부분, 이 부분, 흥보가 볼기의 구실에 대한 장황한 사설을 늘어놓는 이 부분은 진짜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 A 표시를 한 다음에 표현상의 특징을 묻는 문제 정말 자주 출제됩니다. 출문제를 보면은 바로 나와 있죠. 이렇게 A 표시를 하고, 그 다음 이 지문에서도 이렇게 A 표시가 되어 있죠. 그 다음 지문에서도 역시 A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흥보 아내의 말, 이 부분에 B 표시를 해서 둘을 비교하는 문제도 출제됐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넘어오자면 흥보가 매품팔러 병영에 도착했는데 매품팔이 대기자가 엄청 많은 거예요. 가난한 사람이 많은 거죠. 그래서 누가 제일 가난한지 따져서 제일 가난한 순서대로 매품팔이를 하자 이러면서 가난 자랑을 시작합니다. 근데 가난한 사람이 너무 많아서 흥보는 매품팔이를 포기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이 매를 안 맞았으니까 기뻐하면서도 자식들의 배를 골리고 못 입히게 하는 이런 것이 서러워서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이 부분도 중요하다고 했죠. 중국 고사 속의 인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흥보가 나중에 복을 받게 될 것임을 암시하면서 교과서 본문이 끝나요. 여기서 복이 바로 제비가 물어다 준 박씨를 통해서 보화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표를 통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의 갈래는 아까도 말했듯이 판소리계 소설, 국문 소설이고 풍자적, 해학적, 교훈적인 성격을 띱니다. 이 작품은 표면적인 주제와 이면적인 주제가 있어요. 우선 이 단원의 단원명이 중세에서 근대로의 이행기 문학이죠. 바로 그러한 이행기 문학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단원의 제재로 설정됐겠죠. 주제에서 바로 이러한 성격이 드러나요. 표면적인 주제는 중세의 가치관에 해당하는 형제간의 우애나 권성징악인데, 이면적 주제는 조선 후기의 현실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며 근대적 가치관에 해당하는 빈부의 갈등을 주제로 삼고 있다는 것이 바로 이행기 문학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 부분도 당연히 출제되겠죠. 어떤 게 표면적 주제이고 어떤 게 이면적 주제인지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시간적 배경이죠. 조선 후기. 조선 후기의 사회상과 세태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따라서 이 작품에 나타난 조선 후기 사회상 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돈으로 자신의 죄를 대신하려는 물질주의적 가치관이 만연해요. 매품팔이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리고 매품을 팔아 생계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가난한 평민들의 삶이 드러나고, 죄를 지은 사람이 제대로 형벌을 받지 않는 부패한 사회상도 드러납니다. 그리고 양반의 신분이지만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이 존재했다는 것도 알 수 있겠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가난자랑 장면의 기능, 그리고 흥보의 말에 나타난 표현상의 특징 등도 중요하니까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4-3-2단원 흥보전에 대해서 살펴봤어요.